안녕하세요. 연세대학교 전기전자공학과 CI 연구실 소개를 맡게 된 장원재입니다. 우리 연구실은 인공지능을 주제로 한 다양한 연구를 진행하고 있고요. 자동차, 머신러닝 그리고 로봇으로 크게 세 개 팀으로 나누어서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먼저 자동차 관련 연구로는 머신러닝 기반 라이다 segment classification, mixture 형태로 표현된 라이다 segment들의 normal distribution transform을 이용한 tracking, 실제 주행 환경에서의 차선 검출 및 지도 작성 연구를 진행하고 있었고요. 이런 모든 기술들을 종합해서 현대자동차에서 주관하는 자율주행 대회에도 출전했었습니다. 현재 저희 연구실에서는 자율주행 연구를 적극적으로 진행하기 위해서 고가의 센서들이 장착된 차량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머신러닝을 주제로 연구하는 팀은 주로 영상을 사용한 연구가 진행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팀에서 진행됐던 연구로는 신호등 및 표지판 검출, 실시간 segmentation 및 local map 생성, 그리고 동영상에서 목표 물체 픽셀 단위 tracking을 연구했었습니다. 이러한 연구들을 원활하게 진행하기 위해 전기전자 서버실에 저희 연구실의 워크스테이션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로봇 관련 연구로는 3D 라이다 센서 기반의 3차원 위치인식 및 자율주행, handheld RGBD 센서를 이용한 3D 공간 재구성 및 갱신, 단안 카메라 영상의 depth 추적 및 3D point cloud 복원, 그리고 로봇 주행 환경에서의 보행자와 차량의 탐지 및 추적 기술을 개발했었습니다. 이렇게 저희 연구실에서는 인공지능을 주제로 로봇과 자동차, 머신러닝 등 다양한 팀에서 연구를 진행하고 있으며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희 연구실 홈페이지에 한번 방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